영화 찍을 때 힘들었던 것은 일단 처음이니까 시행착오가 많았었고, 장애인의 이야기를 뭔가 담아서 그, 그들의 인권을 얘기한다기보다도 제가 일단은 어, 지체 일 급의 장애인이니까 제 이야기를 많이 어, 좀 편하게.
네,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댄스 그룹이었습니다. 클론. 네, 클론의 멤버 강원래 씨가 네, 영화 감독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꿍따리 싸바라. 네, 그리고 뭐 돌아와 뭐 이런 거 있었죠. 수많은 히트곡으로 사랑을 받았던 클론. 네, 왕성한 활동 중에 지난 이천 년 네, 불의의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제 장애를 겪게 되지요. 그 뒤에 달라진 자신의 삶을 이번에 영화에 담았다고 합니다. 직접 시나리오 썼고요. 연기도 했고요. 또 연출까지 맡으셨다고 합니다. 네, 가수이자, 근데 이분은 가수라는 거죠. 댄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제는 영화 감독으로 데뷔한 강원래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뭐 축하도 뭐 계속 겹축하라고 합니까? 이런 거를?
네.
네, 그 영화 감독도 하셨고, 그죠? 음, 어찌됐든 영화를 만들었잖아요.
네.
과정이 꽤 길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힘드셨죠?
영화 만드는 과정, 촬영하는 과정은 딱 열흘 찍었어요. 촬영한 열흘만 찍었고,
어, 속사포네요. 예.
일단은 영화가 짧고 단순하니까. 근데 음, 글을 쓰는 과정이, 시나리오 쓰는 과정이 한 두 달 반 정도 걸렸고, 그 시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또 제작비 구하는데 또 좀 그러셨어요.
제작비는 제 통장에 있었죠.
아, 통장에 있는 걸로.
<laughs> 네.
외부로부터 투자 없이요.
투자를 받을 수, 글쎄요, 받을, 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제가 교통사고 이후 장애를 가진 다음에 강원도 강릉에서 조그맣게 이제 댄스 학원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곳에서 조금 수익이 많았어요.
교통사고 난 이후에요?
예, 이후에.
이후에 댄스를 할 수 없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말로 하면 되니까.
아, 말로, 말로 댄스를 가르쳤다.
<laughs> 그리고 어, 저와 함께하던 댄서를 이제 시범 보이고, 어, 예, 숙달된 주교한테 시범을 보이고, 이제 난 말로만 했는데, 그때 조금 수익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 벌어들인 수익을 이 도시를 위해서 좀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예, 영화를, 예, 도, 강릉.
예, 예. 아, 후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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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 강릉이라는 도시를 위해서 썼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그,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나라 전체, 전 세계 뭐 장애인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왜 도시를 위해서 씁니까?
아, 그게 아니라
그게 무슨 뜻인지. 예.
강릉이라는 도시에서 어, 살고 있는 강릉 장애인들이 어, 강릉 장애인 인권 영화제를 만든다.
네. 네.
조금은 도움을 달라 해서 제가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에서 이제 시작을 한 게 된 거죠.
네. 네.
그 전에는 연예인이니까 축하 연예인들 좀 그 축사 좀 보내달라.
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하고 또 문자를 보내가지고 남진 선배님, 전인권 선배님, 뭐 강혜정 씨 그런 많은 분들이 인권영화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막 그랬는데 또, 또 찍어달라는 거예요, 올해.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찍는 것보다 내가 영화 찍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니까 어 좋다고 좋다고 해서 예, 어떻게 보면 약간 떠밀린 것도 있고 좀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거죠.
네. 네. 영화 제목이 엘리베이터고요.
네.
뭐 그 소재 자체도 엘리베이터고요. 그죠?
네.
어떤 내용입니까? 엘리베이터와 관련이 있습니까? 이 장애인 활동하면서, 아니, 장애인 생활하면서요.
이제
엘리베이터에 얽힌 뭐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일단은 전 내용이 다 실화예요. 실화인데 엘리베이터에서 벌어진 일도 있고 다른 곳에서 벌어진 일들도 많은데 조금은 이제 제가 장애를 갖게 되니까 좀 사람들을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괜히 사람들이 저를 불쌍하게 볼 거다 또는 어, 능력 없는 놈들 막 그렇게 어, 좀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잖아요.
음.
불쌍하다. 그러니 그래서 피할 수밖에 없었고 약간의 대인 기피증이 있었는데 그래도 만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엘리베이터라는 곳이.
네.
솔직히 엘리베이터를 딱 탔을 때 여자하고 단둘이 있으면 뭔가 기분이 좀 그리고 또는 어, 좀 아, 아, 위축, <laughs> 아니 여자랑 같이 타면 위축되진 않죠.
위축됩니까? 네. 네.
근데 뭔가 좀 설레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무서운 사람하고 같이 타면 약간 위축될 수도 있고.
네.
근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엘리베이터 탔을 때 약간의 생기는 편견?
네.
조금 약간 불쌍하게 보는 눈- 눈빛?
네.
뭐 그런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담아봤죠.
네. 엘리베이터를 뭐 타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그죠?
타는 데는 불편함이 없죠. 근데 사람들이 꽉 차 있을 때는 좀 이렇게 양보를 했으면 좋겠는데 좀 아, 양보도 안 하고.
음. 네. 아, 나와, 나와줘야 되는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좀 나와줘야
예, 그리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이렇게 저하고 또 같이 엘리베이터 그 휠체어 탄 친구가 둘이 함께 있을 때는 좀 사람들이 아이고 몸도 불편한 사람이 못 타러 나가지고 이렇게 좀 우리를 불편하게 하나, 그냥 불편하면 집에나 있지 막 이런 시선이 있잖아요.
네. 어, 사실 그런 시선은 별로 없습니다.
예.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건강하실 때 그런 시선 가지셨습니까? 장애인에게?
없죠.
왜 집에 좀 있지? 왜 나와서 이럴까? 뭐 이러면서.
근데 부모님한테는 그런 얘기 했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 정상인들이요. 막 이걸, 이걸 뭐라 합니까?
예.
비장애인이라고 합니까? 정확한 용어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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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장애인들은 그런 생각 사실은 별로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못된 사람 한두 명이 갖는 거죠.
예.
예, 그 한두 명 가지고 전체를 비장애인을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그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휠체어를 타고 나니까 그런 마음이 느껴진다라는 거죠.
음. 예, 스스로 느껴지는 거죠.
예, 스스로 느껴지기 때문에 거기서도 또 한 장면에서는 학생들이 저한테 어, 피해의식이 되게 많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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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이제 장애인 입장에서 쓰니까 그동안 장애인, 그러니까 비장애인이었을 때 느꼈었을 때랑 장애인을 내가 직접 장애인 됐을 때랑 완전히 다른 삶 아니겠습니까?
네.
어떤 것들이 달라지던가요? 그 확실히.
내가 비장애인이었을 때 그리고 장애인이었을 때 그 차이가요.
예. 차이가 글쎄요, 일단은 백팔십삼의 키로 보던 세상하고 지금 한 백이십 정도의 키로 보는 세상하고 좀 달라진 거겠죠.
네. 아.
시선의 높이하고 어, 올려다 봐야 된다라는 거하고 이제 내려다 봐야 된다는 그런 시선이 좀 차이인 거고, 음, 조금 낮은 곳이 많이 보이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탔을 때는 특히, 어, 학생들의 가방에 또는, 어, 아주머니들의 시장 바구니에 많이 맞았죠.
음. 네. 네. 아, 이렇게 애들이 확 나가고 들어오고 이러면서 탁탁 부딪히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예, 들어오고 부딪히고 막 그런, 예, 그런, 그렇게는 못하죠.
예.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예.
<laughs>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어, 그렇게도 못하고, 이렇게 몸이 좀, 어, 어떻게 제 몸 상태를 말씀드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이게 앞으로 하라니까 좀 안 돼요.
네. 네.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니까요.
아, 앞으로 나란히가.
예, 허리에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로 이렇게 할 정도면, 음, 저도 좀, 좀 많이 막을 텐데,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알면서도 맞아야 되는 거죠.
네.
예, 그런 거를.
네. 지금 이런 이야기는 좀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돼요. 외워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학생들 가방들 이렇게 메고 무의식적으로 나갈 때 이렇게 툭툭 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등산에서도 그래요. 등산객이요.
네.
같이 가방 메고 막 낭떨어지는 데다 기념사진 찍다가 툭 쳐가지고 떨어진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우리가 내 몸만 생각하지 가방을 생각 안 하거든요.
네.
장바구니 아주머니들도 우리 저기 휠체어 타신 우리 장애인 여러분들 좀 잘 배려하는 그런 어떤 생활 습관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영화가 어떻게 이게 지금 수익 영화인가요? 어떻게?
아니, 수익 영화는 아니고요.
네.
그냥 이런 이야기가 있다라는 것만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인권영화제는 끝났고, 그리고 또 서울에서 한번 시연회 했고, 이제는 뭐 모든 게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영화를 보려면 글쎄요, 이제 인터넷에 이거를 뭐 무료로 올려서 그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네. 아, 이거 그러니까 제작하는데 그래도 돈은 좀 많이 드셨을 거 아닙니까?
네. 장애인의 이야기를 담은 돈 인권 영화제에 출품했던 영화를 아니요, 그런, 아니 그런 거는
투자 대비 돈을 어느 정도 뽑으셨는지 이건 그런 영화는 아닙니까? 이런? 아, 이건 뭐 독립 영화 이런 겁니까 그러면?
독립 영화도 아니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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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이에요.
다큐멘터리. 네. 연기도 꽤 잘하시네요. 여기에 등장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또 강릉 사람이었다면서요.
아니요, 아, 아니 연기는 제가 처음 시도한 거라 가지고 못했고, 근데 처음에는 저는 이제 연출만 하려고 했어요.
네.
근데 시나리오만 쓰고 연출만 하려고 그랬는데 내 이야기다 보니까 많은 그 전문가들이 조언을 네가 직접 출연하는 게 낫겠다 해서 출연을 했고, 함께하는 친구들은 실제 그 인물들 중에 몇 명을 뽑았고, 또 장애인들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어, 실제 이야기를 많이 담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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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렵게 이 세를 얻으셨다고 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어떻게 몇 살이신?
지금 우리 아이 세 살이고요.
네.
이십팔 개월째 정도 됐어요.
어, 너무 예쁘죠?
아유, 이쁘죠.
네.
좀 전에도 봤어요. 영상으로 좀 보고 나왔어요.
네.
안 그러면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분위기가 위축돼 있는데 선이 얼굴 보고 있으면 좀 기분이 좋아져서
네. 네. 김송 씨도 굉장히 좋아하신가요? 애, 애, 애를 이렇게 낳게 되니까?
애 낳으니까요.
네.
송이는 이제 아이만 바라보고 있고 이제 좀 집에서 서열이 예전에는 김송 씨가 최고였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선이가 최고고 김송이 number two, 제가 이제 어, 좀 더 미치죠.
네. 네.
예.
한 명도 어떻게.
저 바람은 그래요. 제 바람은 한 명 더 괜찮으면 제 아내가 좀 힘들다고.
네. 네.
나이도 나이고 선이 가졌을 때가, 선이 낳았을 때가 마흔세 살이었는데 그래도 좀 한 번 더 도전해보라고 막 얘기를 하는데도 힘들다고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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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이쁘네.
<laughs> 아, 그래요?
지금 화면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아주 네, 명랑하고 좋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 아버지처럼 아빠랑 똑같이 닮았네요.
예.
그죠? 예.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좀 이것도 그런 뭐 좀 그렇습니다만 송이하고 저하고 제 아내하고 같이 이렇게 시험관아기도 많이 시도하고 그리고 시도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도 이제서 나으니까 약간은 좀 가짜 아니냐 그런 약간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닮았으니까 이제 뭐.
네. 네. 아. 똑같으니까. 뭐 똑같아요. 그냥 <laughs> 닮은 게 아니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이 영화를 통해서 무언가 난 주고 싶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으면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장애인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영화에도 나오지만 꼬마아이가 우리를 보고 와 장애인이다 이렇게 외쳐요.
어.
예, 와 장애인이다 외치는데 그때 엄마가 옆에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네.
아니야, 왜 학교에서 음. 휠체어 탄 사람들은 장애인이라고 가르쳤단 말이야. 난 그렇게 배웠어 엄마. 그런데 엄마가 아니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누가 너한테 병신 병신 그러면 기분 좋아?
어.
그, 그 얘기 들으니까 엄마 말이 더 기분 나쁘고 막 그렇.
훨씬 더 엄마가 잘못된 말을 하네.
예. 근데 사실 천구백삼십 년도에 우리나라에 헬렌 켈러가 왔대요.
아.
그때 대한민국 언론에서 신문에는 이렇게 났답니다. 세계적인 병신이 우리나라에 온다 라고.
야.
그러니까 지금도 마, 지금도 그래요. 아이들이 야 저거 장애인 같아, 장애인 같아. 그게 어떻게 보면 욕으로 변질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요즘 학교에서 너 장애인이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자체가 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사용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당연히 이 보건복지부에서 대한민국에서 인정한, 저는 제일급의 장애인인데 우린 장애인 등록증을 갖고 있는데 장애인이 욕으로 느껴질지 아닐지 아.
네.
이 영화를 보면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학교 학생들 이렇게 너 뭐 장애인이냐 이런 말 절대 하면 안 돼. 진짜 듣는 그 멀리서 듣는 제삼자가 듣는 장애인들 입장에서는 가슴에 못을 박는 거다 이거죠.
근데 그게 단어도 우리가 좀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 너 한국인이야? 야, 너 진짜 한국인이야? 어휴, 힘내?
이 말은 어떻게 느껴지세요?
기분 굉장히 나쁘죠. 지금 예, 다문화 가족들 많은데
그러니까 저희한테 그러잖아요. 어, 장애인이세요? 어, 힘내세요? 이 말이 칭찬으로 느껴지실지.
기분 나쁘죠.
그러니까 이 영화를 통해서 어, 장애인이란 단어에 대해서도 한 번쯤 더 생각하고 또 장애인 스스로도 어, 장애인을 좀 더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죠.
음. 음. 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앞으로는 재밌게 잘 살아야죠. <laughs> 열심히 살고 또 라디오 활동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고 요즘 강연을 많이 다니거든요.
아, 재밌게 잘. 네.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잘났다는 것보다도 음. 힘든 과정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재밌어지더라 그런 이야기들 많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아이와 이렇게 이제 애 키우면서 네, 이제 많이 이제 기저귀도 가르시고 그러실 거 아닙니까?
네. 기저귀는 송이 담당이고요.
예.
저는 그 기저귀 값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아, 열심히 뛰어다니고.
예.
아. 그리고 또 엘리베이터 말고 또 이 장애인들이 겪는 정말 그 뭐 좀 아픔이랄까, 지하철 같은 거 이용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도 여기는 그 연예인이시니까, 연예인이니까 이제 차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가능한데.
근데 그래도 연예인이라도 휠체어 타고 고속버스를 탄다든가 또 휠체어 타고 지하철 탄다든가의 예, 예, 불편함이 많죠.
네. 기차, 케이티엑스 불편하죠.
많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만 더 배려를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일단은 시선이죠. 시선. 그러니까 막 아니 쳐, 쳐다봐도 괜찮아요.
괜히 쳐다보는 거 하지 말라. 네.
쳐다봐도 괜찮은데 그런 일단 편견을 가지고 쳐다보는 게 있잖아요.
네.
어, 장애인은 불쌍하다, 또 능력이 없다, 평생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인물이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불쌍하게 보이세요?
아니, 전혀, 네, 불쌍하지 않아.
제가 아무것도 못, 제가 아무것도 못할까요?
저보다 나, 저보다 돈도 많이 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옆에서 좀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어, 잘생겼다는 이야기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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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고맙습니다.
잘생기셨습니다. 네. 저는 절대, 그러니까 불쌍하게 보인다 이런 자체가 장애인 입장에 기분 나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근데 장애인 스스로도 그런 좀 피해의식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서로 서로 고쳐.
그죠? 네.
이 영화 마, 마지막 장면에 아이들과 함께 손을 얹고 얘기를 해요. 음. 다 함께 천천히 같이 가자.
네.
이렇게 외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어, 다 함께 천천히 좀 천천히 여유 있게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누가 더 빠르게 가고 누가 더 느리게 온다고 또 욕하고 뭐 따돌리고 그러지 말고 음. 천천히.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시선으로 장애인을 봐서는 안 되겠다. 그죠? 비장애인들이.
좀 더 특별한 개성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네. 네. 그리고 또 같은 우리 친구들로 봐야 된다.
네. 네.
네. 그렇게.
만약에 스티브 호킹이라는 그 세계적인 물리학자가 우리나라에서 태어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 대단했겠죠. 그러면은 뭐 우리나라 태어났으면 그렇게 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편견, 차별? 그렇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장애를 가지더라도 똑같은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똑같은 곳을 움직일 수 있어야 되고 음.
네.
똑같은 꿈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청소년들의 약 팔십 퍼센트가 꿈이 뭐냐고 물으면 연예인이라고 그래요.
네.
근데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라든가 장애 아동이라든가 특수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한테 너희들 꿈이 뭐니? 그러면 그 친구들은 팔십 퍼센트가 사회복지사라고 얘기를 해요. 왜 꿈이 달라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좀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네. 외국은 사회복지사, 우리나라는 연예인.
아이, 장애를 가진 아이들은
아, 사회복지사. 네.
그리고 몸이 불편한 아이들은 꿈이 사회복지사라고 그러는데 요즘 장애 아동들은 네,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곳을 배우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차별에 대해서도 좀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네. 비장애인들은 연예인이다. 네. 왜 이렇게 꿈이 달라야 되는지. 네. 네. 그 차별 줄이는데 우리 강원래 씨가 많이 일조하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제가 <laughs> 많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그 인권 영화를 통해서 좀 많이 보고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죠.
네. 네. 그러니까요. 강원래 씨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시다는 거죠.
아유, 잘했나기보다 이제 시작인 건데.
이런 영화 제작도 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깨닫게 만들고 또 이런 출연, 프로그램에도 나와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또 마련해 주셨으니까 대단히 고맙습니다.
음. 네.
예. 하실 얘기 다 하셨죠?
아니야.
아, 또 해요? 또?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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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예. 네, 다 했죠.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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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